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이 창세기 사십 장은 요셉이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는 장입니다. 두 관원장의 직책은 무엇입니까? 술을 맡은 자와 떡을 굽는 자입니다. 이 당시에 두 직책은 최고의 고위직이었습니다. 권력직이었습니다. 두 직책은 왕이 가장 신뢰하는 자에게만 주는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반란과 독살, 독살과 피해 숙청이 난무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왕이 먹는 음식을 만드는 자는 그 어느 시대보다도 중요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왕이 먹는 음식은 자신의 최측근, 가장 신뢰하는 자에게만 맡겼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왕, 애굽 왕실에 어떤 특별한 문제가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왕이 그토록 신뢰하였던 두 사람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삼 절에 보면 친위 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삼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이곳에 누가 있었습니까? 바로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요셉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 절에 보시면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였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관원장은 비록 죄수의 몸으로 이 감옥에 들어와 있지만 함부로 할 수 없는 자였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형이 집행되지 않은 미결수 상태였다라는 거죠.
이렇게 중요한 죄수들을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보디발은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왔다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어줄 수 없었던 그 이유가 있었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아내와 관련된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요셉을 풀어주게 된다면 아내와 관련된 그 모든 문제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겠죠. 그것을 염려하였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은 지금 억울한 가운데서 옥살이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만약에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 보디발의 신뢰 속에서 그 집안에 머물러 있었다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도 큰 사단이 났겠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보디발의 아내와 요셉을 떼놓는 그러한 작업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가까이 할 수 없는 왕의 죄수들이 들어가는 가두는 그 감옥으로 요셉을 보내셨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 하고 많은 곳 중에 감옥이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속에 두셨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움직여 가십니다. 언제요? 바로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은 그가 억울한 가운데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있었지만 그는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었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두 관원이 이런 가운데 어느 날 한 날 한시에 꿈을 꾸게 되죠. 그리고 그 꿈으로 인해 육 절에 보면 근심의 빛을 띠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 요셉이 두 관원에게 얼굴에 왜 그러한 근심의 빛을 띠고 있는지 묻습니다. 이때 두 관원의 반응은 팔 절에 보시면 이 꿈을 해석할 자가 없다, 이 꿈을 해석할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에 애굽인은 꿈은 신이 주시는 그 미래에 대한 암시로 보았습니다. 또한 애굽에는 이라 이 꿈을 전문적으로 해석해주는 많은 전문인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꿈을, 이 두 관원장이 꾼 꿈을 해석해 줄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거죠.
이때 요셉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요셉은 두 관원 앞에서 당당히 고백합니다. 꿈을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이 요셉은 당당하게 믿음으로 고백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어떻게 이 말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그 꿈을 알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놀랍지 않습니까? 어디서 이러한 담대한 믿음이 나온 것일까요? 요셉의 삶의 스토리를 한번 보시면 그의 삶은 마치 롤러코스터와 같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끊임없이 있었던 그 반복의 연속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인생 속에서도 요셉의 그 삶의 모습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그런 오직 그러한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였던 것을 보게 되더라는 거죠. 두 관원장은 요셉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꿈을 요셉이 해석을 해주죠. 요셉의 해석처럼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을 하였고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당신이 복직을 하게 되면 바로에게 내가 지금 억울한 가운데에 감옥에 갇혀있다, 그 사실을 좀 알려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누가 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게 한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술 맡은 그 관원장의 머릿속에 이 요셉이 떠오르지 않게끔 지워버렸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당시의 역사를 보면은 요셉이 풀려나기 전의 상황들은요, 피해 숙청과 또한 반란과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꼬이고 꼬인 정말 좋지 않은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요셉이 풀려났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년 동안 요셉의 생명을 지켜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셉에게는 견디기 힘든 그러한 시간들이었을 겁니다. 자신이 곧 풀려날 것으로 생각했겠죠. 그런데 희망의 소식은 더 이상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갑니다. 이 시간 동안 요셉은 인내의 고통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나를 모든 고통 가운데서 완전하게 벗어나게 하시, 하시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나는 오히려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연단과 소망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지금 요셉의 상황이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요셉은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부지런히 자신에게 주어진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였다라는 거죠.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그 모든 상황들, 그 현재의 상황들을요, 바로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신의 놓여져 있는 상황은 정말 억울하고 속상하고 견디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부여잡고 하나님과 함께 하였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에 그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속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내게 주어진 이 상황들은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원망과 불평을 한다고 해서 그 문제들이 풀려집니까? 풀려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내 앞에 놓여있는 상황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앞서 행하여 주신 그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또한 감사의 고백을 할 줄 아는, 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 감사의 고백이 가득히 흘러넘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속해 있는 삶의 현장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성실히 잘 감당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지혜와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이 시대 속에서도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코로나의 아픔과 고난 속에서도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후에 자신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